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블로키 에반게리온 에바 초호기입니다. 자, 뭔가 사방에서 이 콜라보하며 제품을 발매하는 것 같은 이 에반게리온 시리즈, 어, 다양한 아이피를 노리고 있는 이 블로키가 이런 것에 빠질 수가 없겠죠. 자, 이 블로키에서도 아주 고퀄리티의 에반게리온 초호기 프라모델을 발매해줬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에이에스엘 스토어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간단하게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일단 일반적인 에반게리온 초호기 본체가 있고, 자, 그리고 요즘은 에반게리온 관련 제품에는 이런 리프트가 전용으로 아예 그냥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없으면 굉장히 허전한 그런 느낌이고, 자, 그리고 케이블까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자, 손 파츠는 일단 굉장히 많은데, 어, 이게 사실 블로키 이 에반게리온이 저가형 프라모델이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가격만 저가지 퀄리티 자체는 일반적인 그런 다른, 어, 타사의 피규어급만큼으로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보시면은 각종 손 파츠도 이렇게 많을 뿐더러 도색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주 퀄리티가 좋은 손 파츠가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무장이 있는데, 자, 일단은, 아, 이 기본적인 무장인 팔레트 라이플부터 보면은, 어, 안쪽에 이 보이시나요? 이게 기본적으로, 어, 프라모델이긴 한데, 어, 요 보시면은 안쪽에 도색이 이렇게 따로 돼 있습니다. 진짜 보시면은 안쪽까지 gunmetal과 이 팔레트 레이, 팔레트 라이플 이쪽에 있는 그 탄창 부분에 있는 이런 부분까지 도색이 따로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 일단 이 블로키 에반게리온은 어, 스티커가 없습니다. 스티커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부 파츠에 도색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progressive knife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이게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한쪽 어깨는 이렇게 progressive knife를 전개하는 듯한 그런 모습의 파츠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 progressive knife도 이런 식으로, 어, 통짜 사출이긴 한데 도색이 부분 도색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다 스티커가 아니에요. 이거 전부 다 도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퀄리티가 생각보다 꽤나 높습니다. 그리고 자, 에반게리온 서 극장판에 나왔었던 이 Gatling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당연히 Gatling 끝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고요. 어... 전체적으로 퀄리티 자체는 역시, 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Gatling 자체의 그런 재현도라든가 탄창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전반적인 이런 조형 자체가, 어, 뭐랄까요, 이제 설정화 그대로 나와줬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굉장히 독특한 파츠가 들어가 있는데, 자, 바로 자, 이렇게 두 개의 건물 파츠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동경 시가지에 있는 그런 맨션 같은 느낌의 파츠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깨알같이 뭔가 부서져 있는 그런 틈새 사이로 이렇게 창문도 보이고요. 그리고 약간 이건 에어컨 실외기일까요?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파츠를 하나 내줬습니다. 이게 이제 이 스탠드, 자, 이 리프트 파츠를 보시면 여기가 따로 이제 분리가 되거든요. 이 파츠를 분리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보시면 여기에 이제 hard point 이제 조인트가 있죠. 이쪽에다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꽂아 넣으면은 이렇게 디오라마 같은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도색이 된다면은 이 부분까지 따로 도색을 해서 어, 정말 리얼리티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물론 자, 이 리프트는 스탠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블로키 전용 자, 스탠드 파츠도 이렇게 따로 들어있습니다. 이 파츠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우면 되는 건데 어, 저번에 소개드렸던 미쿠와 마찬가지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생각보다 푸짐하네요. 자, 이렇게 초호기의 구성품이 나와줬고요. 자, 그럼 바로 초호기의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어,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에반게리온 서에 등장했던 극장판 버전의 초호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어, 기본적인 소체 자체는 상당히 어, 프로포션도 괜찮고 일단 정면샷이 굉장히 잘생긴 그런 제품으로 나와줬는데요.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전형적인 에반게리온 초호기죠. 자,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색분할이라던가 전체적인 그런 외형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 정말 놀라운 건 지금 이 키트에는 스티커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어, 대부분 이 파츠들이 도색이 되어 나오거나 아니면 부, 어, 완벽한 부품 분할로 이렇게 조립만 하면 하나의 피규어가 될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는데요. 와, 이게 정말 이제 스티커가 없어도 엔간한 완성품 피규어 하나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시대에 온 것 같네요. 뭐 형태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에반게리온 초호기의 모습입니다. 근데 어, 개인적으로 이번 블로키 에반게리온이 어, 굉장히 잘생겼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이 에반게리온 초호기가 항상 나올 때마다 묘한 얼굴 그리고 조금 어, 모호한 프로포션을 가진 제품들이 꽤 많았었는데 어, 이번 제품은 진짜 그 극장판에서 나왔었던 바로 그 호리호리하고 슬림한 그 에반게리온 초호기 특유의 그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얼굴 보시면은 굉장히 잘생겼죠. 정면에서 딱 봤을 때 어, 내가 알고 있었던 바로 그 초호기다라는 생각이 물씬 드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당연히 안쪽까지 깔끔하게 도색이 돼 있고 이 눈 특유의 그 붉은색 이 라인까지 이런 식으로 따로 도색이 돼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컬러링이 이 보라색인데 이 일반적인 보라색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약간 메탈릭이 들어간 그런 형태의 보라색 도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형태인데, 자, 보시면은 자, 얼굴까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보라색 도색이 돼 있고, 참고로 뿔은 파손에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뿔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가지고 놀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되게 놀라웠던 게 조립할 때 보시면은 이제 다른 유튜버 분이 한번 이 부분을 강조해 주셨는데, 자, 입을 보면 당연히 이렇게 입이 벌려집니다. 근데 안쪽에도 이렇게 이빨이 있는데 이게 원래는 그 에반게리온의 그 약간 기계적인 입, 기계적인 입이 아니라 진짜 이빨처럼 표현을 해줬습니다. 약간 폭주했을 때 나오는 그런 구속구가 풀린 상태의 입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 부분이 전부 다 부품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부분을 이 눈, 눈을 이렇게 조립을 할 때 위에서 딱 그 꽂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부품 분할을 해줬는데, 와, 확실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 만족도가 높은 그런 조립감을 가지는 어, 그런 형태로 나와준, 나와준 것 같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자, 도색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어, 확실히 스티커를 절대 하나도 쓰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돋보이는 그런 형태의 프로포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한 건 모데로이드로 나왔던 에바보다는 훨씬 더 완성도가 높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뒤쪽에 자, 엔트리 플러그도 당연히 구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들어서 이렇게 열어주시고, 그리고 자, 여기를 한번 이렇게 살짝 들어서 뒤쪽으로 빼주면은 자, 안쪽에 엔트리 플러그가 들어있습니다. 엔트리 플러그를 자, 이렇게 꺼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따로 도색이 돼 있죠. 자, 이렇게 자, 안쪽에 몰딩까지 이런 식으로 이 편이 돼 있는데, 야, 이게 엔트리 플러그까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뭐 재현을 해줬습니다. 솔직히 엔트리 플러그는 재현이 안 됐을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재현을 해줬고요. 양쪽 어깨 부분이라던가 등 쪽에 있는 이런 파츠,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가는 이런 이 등 부분까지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무엇보다 이 등뼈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에바하면 또 이런 등이죠, 등. <laughs> 자, 그리고 팔, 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데 보시면은 팔에 이렇게 에반게리온, 자, 그리고 공일 테스트 타입이라고 써있는 요런 글씨체까지 전부 다 데칼로 이제 박혀있는데 제가 붙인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도색처럼 아예 그냥 decaling이 돼 있습니다. 하, 이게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이 블로키 에반게리온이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퀄리티 자체도 다른 에반게리온 시리즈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편이라 어, 뭐 하나 추천하라고 하면은 저는 당연히 뭐 협찬을 떠나서 이 블로키 에반게리온을 한번 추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메탈릭도 아주 자, 아주 교, 아니, 교묘가 아니죠. <laughs> 어, 메탈릭이 굉장히 입자가 아주 곱게 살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깨 쪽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이 양쪽이 다 되어 있고요. 일단 스티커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뭐가 뜨는 것 없이, 그리고 이질감 없이 아주 깔끔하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도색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쪽에도 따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허리 부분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별도의 부품 파츠로 이렇게 허리를 각각 이 에반게리온 사 특, 특유의 이 형광색, 형광색도 굉장히 표현을 잘 해줬습니다. 가슴팍에도 이렇게 도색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뭐 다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뭐 에반게리온 특유의 길쭉하고 약간 스니커즈를 신는 것 같은 이런 신발 디자인까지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해줬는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요 정도의 이제 가성비를 가진 에반게리온 프라모델이 있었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상태에서 가동까지 같이 살펴보면은 당연히 머리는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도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고, 자, 여기가 이런 식으로 고개가 앞쪽으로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에반게리온 하면은 당연히 펼쳐져야 되는, 자, 요런 형태의 기믹이겠죠. 자, 이렇게 당연히 목도 따로따로 움직이고요. 자, 그리고 어깨 파츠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이고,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자, 요런 형태의 자, progressive knife가 나오는 이런 어깨 파츠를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긴 아무래도 너무 얇다 보니까 이렇게 전개되는 기믹을 넣을 수 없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 어떤 제품이든 이런 식으로 따로 어, 두껍지 않은 형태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progressive knife가 안쪽에서 나오는 이런 프로포션 파츠를 따로 넣어주는데, 언젠가는 이 부분도 해결이 되는 그런, 음, 제품이 나오겠죠. 언젠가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앞, 안쪽에 이렇게 볼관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삼백육십 도 회전은 자, 이렇게 빠져나온 형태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고요. 자, 옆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고, 축관절은 당연히 이 부분에 따로 없고, 자, 여기 안쪽에 이 부분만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축, 축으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목은, 아, 팔목은 이런 식으로, 자, 이중 접, 이중관절로 되어 있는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팔꿈치를 가졌고요. 자, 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 여기에 따로 손목 관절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떼주면은, 자, 이렇게 일반적인 그 얼마 전에 소개드렸던 이 미쿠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그마 관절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축으로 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관절도 굉장히 뻑뻑하게 잘 들어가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리고 허리. 허리 같은 경우에는 뭐 에반게리온 하면 당연히 삼중이죠. 삼중. 이렇게 지네 같은 허리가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고 잘, 자, 이렇게 잘 굽혀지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laughs> 참 가동이 좋네요. 이거 부드러우니. 자, 정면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뭐 스커트가 따로 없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자, 뒤쪽으로도 상당히 완전 그냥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아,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이 블로키는 자, 여기 에반게리온의 이 허벅지, 여기가 항상 다른 제품은 걸리는 게 많았는데, 자, 블로키 같은 경우에는 이 옆부분이 따로 걸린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가요. 조금 더 역동적인 포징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축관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당연히 무릎은 이중관절 형태로 이렇게 완전 접힘이 가능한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하, 멋있네요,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자, 발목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 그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고, 축 기반으로 이렇게 발이 접지를 기준으로 회전이 되고요. 당연히 발꿈치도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장을 한번 끼워줘 볼 텐데 일단 이 팔레트 라이플부터, 자, 손은 이렇게 총 모양 손으로 이제 바꿔줬습니다. 여기가 자, 이 총, 이 손이 이렇게 연실 파츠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무기를 끼워 넣어 주려고 한다면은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연실 파츠라는 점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딱 밀어 넣듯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팔레트 라이플을 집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당연히 가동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팔레트 라이플을 들고 발사하는 장면까지 이런 식으로 네, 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뭔가 기타를 이렇게 해줘도 어울릴 것 같은, 미쿠 기타를 가져와야 되나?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팔레트 라이플을 장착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레트 라이플이 마음에 안 든다면은 이런 식으로 원작에서 팔레트 라이플보다 훨씬 더 강력한 포스를 내뿜었던 게틀링을 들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어, 에반게리온 서 때문에 어, 게틀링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스탠드까지 한번 좀 살펴볼 텐데, 기본적으로 이 umbilical 케이블이었나요? 네, 요 케이블이 이런 식으로 자, 리드선으로 이렇게 자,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뒷부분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꽂아 놓을 수가 있는데, 뒤쪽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조인트에 맞춰주면은 이런 식으로 umbilical 케이블을 이렇게 장착시켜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요 수송대, 이 수송대가 꽤나 핵심인데, 자, 일단 이 케이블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분리도 되고, 자, 이 수송대가 활약, 어, 활용도가 상당히 좋은데, 아까 보셨다시피 에반게리온 초호기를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장착시킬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자, 일단 분리를 좀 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자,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통째로 따로 분리시켜 주면은 이렇게 어, 하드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 이 특유의 스탠드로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자, 어딨죠? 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도시 디오라마, 디오라마를 이런 식으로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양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무너진 도시 디오라마를 끼워주고, 자, 스탠드가 어디 갔죠? 자, 스탠드가 여기 있네요. 네. <laughs> 이 스탠드를 이 뒤쪽, 여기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워주게 되면은 자, 하나의 디오라마 스탠드가 완성이 됩니다. 어, 요 파츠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앞쪽에다가 이제 넣으셔도 되니까 어, 원하시는 방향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초호기를 자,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아주 멋진 디오라마급의 스탠드를 장식해 둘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리프트도 마음에 들었지만 오, 이런 형태가 또 다른 에반게리온 초호기 제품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았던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참 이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드네요. 이 블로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다양한 포징을 한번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엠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생각보다 상당히 크네요. 자, 지금까지 블로키 에반게리온 에바 초호기 리뷰였습니다. 어, 사실 초호기 제품군 자체는 워낙에 많이 나오기도 해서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데 이 그 중에서도 이 블로키만의 독특하고 개성적인 장점을 아주 잘 나타낸 이 액션 에디션이 어, 초호기 제품군 시장에서도 나름의 좋은 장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 저렴한 가격과 함께 이 완전한 색분할과 도색 포인트, 그리고 이 다양한 루즈까지 이 거기에 조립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라 이 초호기 프라모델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블로키 에반게리온 초호기도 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